감기 걸렸을 때 피해야 할 과일 TOP3. 감기에 걸리면 과일을 많이 먹으라는 말 모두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. 특히 다음 세 가지 과일은 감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3위 귤. 비타민C가 많지만 산도가 높아 인후염이 있을 때는 목을 자극하고 기침을 심하게 만듭니다. 특히 공복에 먹으면 위산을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2위 배. 배즙이 기관지에 좋다는 말이 있지만 찬 성질을 가져 열이 있거나 몸이 냉한 사람에게는 기침과 가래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1위 수박. 수분이 많아 열 내리는 데 도움될 것 같지만 체온을 급격히 낮춰 면역 반응을 떨어뜨립니다. 몸이 차가워지면 회복이 늦어지고 몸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감기일 때는 따뜻한 물과 죽 그리고 몸을 덮여주는 음식이 훨씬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